건축물은 사람을 감동시키지만 조경은 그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오늘은 자연과 도시의 조화를 이끄는 조경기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조경기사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시화가 진행될수록 자연 공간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지요. 탄소 중립, 친환경 정책 확대로 조경 전문 인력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스마트시티, 학교숲 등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조경기사 취득 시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설사, 조경설계사무소, 공공기관 등 다양한 곳에 취업이 확장됩니다. 자격 수당 및 현장 관리자 자격 인정으로 연봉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조경업 등록 시 필수 자격증으로 창업에도 유리합니다. 시험 과목 및 난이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경사, 조경계획, 조경설계, 조경시공구조학, 조경식물학 등 필기 과목으로 5가지를 공부해야 합니다. 실기시험으로 조경시공 실무를 치르는데 도면, 작성 및 시방서 등을 다룹니다. 합격률은 필기가 약 30%이며 실기는 약 20%입니다. 도면 연습이 합격의 열쇠이니 많은 연습을 해보세요. 합격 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기 도면은 반복이 생명이기 때문에 도면 샘플을 10회 이상 그려보세요. 조경식물은 암기보다 분류 중심으로 공부해보시고 기출문제 분석은 필수입니다. 실무 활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공공공원 조성 설계 및 시공, 아파트 조경공사 현장 관리자, LH 도시재생 조경 설계 프로젝트 매니저. 학습 방법과 추천 자료를 알려드릴게요. 한국산업인력공단의 기출문제를 먼저 공부하고 한솔아카데미나 시대고시의 조경기사 수험서로 공부해보세요. 도면 스터디는 네이버 조경기사 스터디 카페 등 온라인 커뮤니티를 활용하기를 추천합니다. 시험은 연 2회 시행되며 보통 상 하반기에 치러집니다. 접수는 Q-net 홈페이지를 활용하세요. 도시 속 자연을 디자인하는 전문가, 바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조경기사로 그린 커리어 시작해보세요.